님들 뭐 연애 얘기 할 거 없어요? 뭐 남자 남녀 얘기 뭐 할 만한 거 없어? 막 재밌는데? 좀 듣고 싶은데? 남녀 얘기 좀 듣고 싶어. 오랜만에 좀 해봐. 연애에 관심 없어? 왜 관심이 없어 연애? 첫사랑 얘기다. 나는 안 돼. 나는 이제 아이돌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<laughs> 누구를 사랑했던 얘기를 할 수 없어요, 여러분들. 난 연예인이기 때문에 나의 사랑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. 그리고 나의 사랑 얘기를 들으면은 여러분들 그 지금 나이에 들을 수가 없어요. 지금 나이 들으면 여러분들 막 아! 하얀님 너무 어른이에요 이러고 이제 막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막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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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더 먹고 와. 공개 고백이 뭐야? 어? 내가 여러분들 진짜 님들 어른이 아니어서 들을 수 없어요. 님들이 어른이 되고 나서 설명해 드릴게요. 안돼 안돼. 들으면 막 아, 하얀님 진짜 너무 어른이에요 이러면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발랑 뒤집어져가지고 그냥 아, 무서워. 안돼 안돼 안돼. 에이오 에이오 이러네. 뭐가 에이오야 에이오는. 여러분들 들으면은 막 하얀님 너무 어른이에요. 너무 부끄러워요. 이러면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정신을 그냥 못 차리면서 그냥 아 어떡해 말도 안 돼. 이러면서 안 돼 안 돼. 어른 되고 저한테 얘기하세요. 꼬맹이처럼 알던 이하얀 엄청 사실은 엄청난 어른이었습니다. 막 이런가? 나 라노벨 제목 같네.